안녕하세요. 엄마는 화가예요. 네, 오늘도 제가 고구마를 이렇게 많이 쪄갖고 이렇게 먹기 좋게끔 이렇게 말려놨거든요. 이렇게 해서 아주 노골노골해요. 이렇게 해서 노골노골하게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고구마를 이렇게 까지도 않고 이렇게 껍데기를 그냥 같이 조금밖에 안 까고 이렇게 노골노골하게 이렇게 만들어 놨거든요. 요거 보이시나요? 네. 이렇게 해서 제가 이렇게 300g씩 이렇게 담아서 3,000원씩 팔으려고 해요. 이렇게 하면 300g씩 들어가거든요. 저는 집에서 제가 어디서 가공을 해놓은 것도 아니고 이렇게 집에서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아주 먹기도 좋고 노골노골하게 해놔서 이렇게 해서 3,000원씩 300g에 3,000원씩 판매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구매만 판매를 좀 해주세요. 네. 엄마는 화가예요. 이거 고구마가 이렇게 한 끼 식사 대용품으로도 이렇게 그냥 차에다가 가지고 나가면서 잡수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이렇게 간식용으로 이렇게 가지고 나가셔서 잡수셔도 돼요. 이게 이렇게 저는 제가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해놓은 거라 깔끔하기도 하고, 또 판매도 이렇게 좀 하고, 또 이게 한 끼로 식사로 해도 되고, 아니면 간식용으로 분진 심심할 때 하나씩 잡수셔도 엄청 좋아요. 이렇게 말려 놓은 거야.
이게 한 달에 이렇게 한 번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3,000원씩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네, 문자를 좀 남겨주세요. 네, 제가 문자를 남겨주시면 고구마 말린 거예요. 이게 고구마를 이렇게 말려서 이렇게 해 놓은 거예요. 네. 이거를 좀 아주 엄청 맛이 좋아요. 그리고 노글노글하게 해놔갖고 아주 먹기도 좋고요. 예, 필요하신 분은 구매를 좀 해주세요. 네, 구매를 하실 때는 문자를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어린이 간식용으로도 엄청 좋아해요. 어르신들도 간식용으로 참 좋아요. 이렇게 한 봉지에 3,000원씩 판매하고 있습니다.